자, 이번에는 이제 데이터를 그 백 퍼센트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 차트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그 다섯 번째 슬라이드에서 이렇게 표, 표를 선택을 하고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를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새 슬라이드를 하나 만들어서요. 자, 빈 화면을 하나 만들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놓고 삽입에서 차트를 클릭을 하고, 자, 여기서 이제 백 퍼센트 기준 누적 세로 막대형 차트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. 자, 데이터 시트 창에서 첫 번째 셀을 클릭하고 컨트롤 V 키를 눌러줍니다. 그런 다음에 붙여넣기 옵션을 눌러주고 주변 서식에 맞추기를 클릭을 해주고요. 자, 크기를 좀 조정하고, 자, 데이터 범위를 조정을 해서, 자, 이렇게 이제 일단 만들어줍니다. 자, 창은 데이터 시트 창은 닫아주시고요. 자, 우선 이제 제목을 좀 변경을 해볼까요? 제목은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제목은 이제 크기를 조정을 해서 이렇게 이제 조정을 하고, 자, 그 다음에 밑에 있는 범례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를 오른쪽에 있는 플러스를 눌러주고, 그 다음에 범례를 위쪽으로 선택을 해서 위쪽으로 설정을 해줍니다. 여기까지는 뭐 큰 문제가 없고요. 그 다음에 데이터 레이블이 중요한데, 데이터 레이블 오른쪽에 있는 부분 클릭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서 이제 가운데로 설정을 해줍니다. 자, 일단 이제 표시를 해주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항상 디자인에서는 중요한 부분이 뭔지를 항상 부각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어, 지금 보면은 위쪽에 이제 당사가 이제 중요하겠죠. 그럼 당사 부분은 선택, 얘는 뭐 그냥 색깔 놔둬도 될 것 같고요. 밑에 있는 이 에이사는 그 선택을 한 다음에 보통 이제 많이 쓰는 방법은 이 색깔을 이제 회색으로 만들어 주는 거죠. 그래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채우기에서 회색을 설정을 해서 이제 작업을 하면 이렇게 흐리게 표시되면 아무래도 이제 강조의 효과가 더 떨어지는 거죠. 그래서 색깔이 있는 부분이 부각이 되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글자 색은, 글자는 이제 클릭을 한 다음에 글꼴 색을 검정, 이제 흰색으로 바꿔볼까요? 흰색으로 해서 나타나도록 하고 잘 나타나도록 하고요. 굵게 버튼 눌러주고, 그 다음에 요거 밑에 있는 것도 이제 숫자는 잘 나와야 되니까 이제 굵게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주고 이대로 놔둬도 되는데, 이제 테두리, 이 채우기나 이런 거 설정하고 싶으면 선택을 하고 이제 차트 전체를 테두리 선택을 한 다음에 흰색으로 설정을 해서 이렇게 작업을 할 수도 있고요. 자, 그런 식으로 하고, 아니면 이제 테두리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윤곽선을 이제 회색으로 설정을 해도 되죠. 뭐 이런 작업들은 대부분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도 채우기 색이라든가 윤곽선을 통해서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왼, 중요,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왼쪽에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이렇게 많이 있는 것보다는 간단하게만 표시되는 게 더 좋거든요. 그래서 이 부분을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을 해야 되고 아니면 마우스로 쭉 버튼 눌러서 축소식을 선택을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오른쪽에 작업창이 뜨도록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최소값하고 최대값이 되어 있고 이제 단위가 영 점 영이로 돼 이제 기본 단위가 영 점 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영 점 오로 바꿔 보겠습니다. 자, 입력을 해주면 그럼 이제 왼쪽에 단위 이게 이제 간격이 좀 벌어져 있는 걸 볼 수 있죠. 나중에 이제 원래 상태로 바꾸고 싶다면 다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이제 깔끔하게 이제 차트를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.